네, 안녕하세요. 꽃바람TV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날씨가 바람이 살짝 불면서 전반적으로 좀 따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밖에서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몇 개 영상 올려볼게요. 이 아이는 어글로우 바위솔입니다. 어글로우. 지난번하고 또 얼굴이 바뀌었네요. 이 아이들은 지금 여름 노숙도 하고 겨울 노숙까지 같이 겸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겨울 이렇게 올해같이 많이 추운 날씨에도 애들이 잘 적응하는 것 같습니다. 너무 어린 아이는 이렇게 갑자기 노숙 시작하시면 냉해 입거나 얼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노숙하신 아이들은 조금 단련된 아이들로 사계절을 다 난 아이들로 하시면 실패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없다고는 제가 장담하면 안 되겠죠? 적을 것 같다고 해야겠죠? 전반적으로 애들 잘 적응하고 있네요. 이쪽에 지금 약간 그늘진 곳이라 눈이 지난주까지 한 30cm가 넘게 쌓여 있었거든요. 네, 다 녹으니까 건강하게 멀쩡히 원상복귀 됐습니다. 어글로우 바위솔이었습니다. 네, 다음 아이는 연꽃 바위솔입니다. 능경과 중에 한 가지 연꽃 바위솔, 얼큰이로 크는 아이 중에 하나죠. 번식도 아주 많이 하고 있어요. 이 아이들 하엽이 엄청 많아요. 왜일까요? <laughs> 얘네들도 여름에 그 3개월 동안 내리는 비를 다 맞고 컸어요. 그래서 하엽이 엄청 많답니다. 이렇게 살아남아서 가을 노숙, 겨울 노숙까지 잘해주고 있습니다. 여름에 무를까 싶어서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이제 가을 지나고 겨울 되니까 찬바람 맞고 하니까 애들 짱짱하게 잘 커주고 있습니다. 연꽃 바위솔 자구 어마어마하게 달았네요. 얘네들은 1년 이상 됐다고 봐야겠죠. 번식을 호랑이 발톱처럼 얘도 번식을 자주 아주 좀 많이 하는 아이예요. 키우기도 어렵지 않고 초심자분들이 제일로 기본적으로 키는 바위솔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능견 바위솔이라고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능견과에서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서 이렇게 지금 현재 모습은 겨울철 모습이고요. 봄철 되면 얼큰이로 클 겁니다. 물론 자구들을 떼어줘야 어미모도 얼큰이로 크고 자구들도 얼굴이 커질 겁니다. 이대로 엄마한테 붙어 있으면 작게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자구가 엄청나게 많이 있는 거라 봄철에 3, 4월달 이제 날씨 따뜻해지면 그때 자구 떼어서 줄기 부분 하엽 제거하고 줄기 부분 한 1cm 정도 남겨놓고 자르셔서 하나씩 심어주시면 예쁘게 클 것 같습니다. 연꽃바위솔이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유토피아 데프마입니다. 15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아이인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작년에 얼큰이로 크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유토피아. 지금 이제 살짝씩 색깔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아직은 노숙 중이라 많이 환상적으로 예쁘진 않습니다. 봄철이 돼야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예쁘게 멋스럽게 크는 아이인데요. 지금은 겨울 노숙 관계로 하엽도 많이 있고 색깔이 이걸 무슨 뭐라고 표현하지? 약간 검붉은 색깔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지금 겨울철에 노숙하는 모습이에요. 이제 하우스 안에서는 지금 벌써 핑크빛으로 물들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노지 월동 하시면서 키우실 분들은 이렇게 겨울에 월동 단련시킨 아이들로 키우시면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너무 연약한 아이들을 노숙하시면 냉해 입을 수도 있고 얼어 죽을 수도 있어요. 제가 올겨울에 신상품이라고 해서 몇 아이 들여왔었는데요. 몇 개 남기고 다 소멸돼 버렸어요. 너무 어린아이를 들여놨더니 단련이 되지 않은 아이를 모주한다고 들여놓은 게 제 실수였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또 한번 경험하고 공부를 했습니다. 신상품이라고 해서 무조건 들여와서는 안 된다는 거. 너무 어린아이로 들이지 말고 신상품도 그래도 단련된 아이들 최소 1년 이상은 그래도 키웠던 아이들로 데려와야 우리나라의 날씨에도 적응 잘하고 잘 예쁘게 커줄 수 있는 아이가 된다는 것을 올해 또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얘는 유토피아 바위솔 대품입니다. 얼큰이로 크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유토피아였습니다.
네, 이 아이도 대품입니다. 15cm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솔바위솔이에요. 솔바위솔, 선셋 바위솔하고 닮은 아이죠. 거의 모양이나 색감이 거의 흡사합니다. 근데 살짝 다른 점이 있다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오므리고 있는 모습이 살짝 다르고요. 색감이 약간 핑크빛 톤이 더 도는 것 같아요. 그 정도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솔바위솔, 저도 솔바위솔은 올겨울이 처음 모습을 보는 건데요. 나름 색깔도 예쁘고 키우기도 어렵지 않은 바위솔 같습니다. 선셋 바위솔하고 닮은 아이 솔바위솔, 솔바위솔입니다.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색감에서 약간 색깔이 조금 더 화려하게 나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솔바위솔입니다. 지금 햇볕에 반사돼서 색감 굉장히 예쁘게 나와주고 있네요. 밖에서 노숙하는 모습입니다. 솔바위솔이었어요. 네, 다음 아이 칼칼레움 바위솔입니다. 칼칼레움. 칼칼레움은 닮은 꼴이 있다면 델라스 바위솔하고 조금 비스무리합니다. 근데 델라스는 얼굴이 좀 크게 크고요. 고아이보다는 조금 작게 크는 것 같고요. 자구 생성도 델라스보다 좀 더 많이 하는 것 같거든요. 얘는 대품 15cm 화분에 심겨져 있는 건데 한 2년 정도 된 묵은 아이입니다. 그래서 자구가 이렇게 많아요. 이제 봄철에는 자구를 하나씩 떼어서 예쁘게 작품 만들 수 있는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들이 자구 떼어서 심어놨을 때도 좀 빨리 적응하고 얼굴도 조금 빨리 커지면서 자구 생성도 아마 빨리 할 거예요. 묵은 아이들이 확실히 더 그렇더라고요. 어린아이들도 물론 자구 떼서 하면 자구 생성이랑 하는데 어린아이들일수록 자구가 좀 작게 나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제가 키워본 바로는 그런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저도 제가 모주를 구입할 때는 어린아이보다는 좀 묵은 아이로 구입을 해요. 요거는 15cm 화분인데요. 요거 하나 정도면은 중간 정도 되는 화분에다는 작품 하나 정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칼칼레움 바위솔, 봄철에는 색깔 예쁘게 이 아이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많지는 않아요. 한 대여섯 포트 있네요. 칼칼레움 바위솔이었어요. 네, 다음 아이는 붉은 바위솔입니다. 붉은 바위솔도 이렇게 환경에 따라서 날씨가 좀 더 춥고 이렇게 그늘진 곳에서 또 키우는 것과 햇볕이 짱짱하게 크는 아이들하고 색감 차이가 있습니다. 이쪽은 살짝 그늘이 질 때는 그늘이 지고 또 햇볕이 찔 때는 또 짱짱하게 찌는 곳인데 지금은 살짝 노란빛하고 붉은빛하고 섞여져서 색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붉은 바위솔, 제가 노숙한 바로는 붉은 바위솔이 제일 강한 것 같아요. 이렇게 겨울철에 짱짱하게 웅크리고 있으면서 색감 조화도 잘 이루어주고 있고요. 아마 한 달 정도 되면 이제 완전 빨간색으로 물들어서 굉장히 예쁘게 자라주는 아이입니다. 붉은 바위솔이었습니다. 오늘 마지막 아이 데니 바위솔입니다. 데니 바위솔. 이 아이도 보통은 3계절 동안은 보통 청색으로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한겨울에는 약간 핑크빛 톤하고 브라운 색깔이 섞여졌다고 할까요? 그런 색깔이 나와주고 있네요. 아, 얘는 좀 자구를 좀 많이 달았네. 지난번 영상에 나간 아이들보다 자구를 좀 많이 달았고요. 모주가 두 마리 심겨져 있는 것도 있고 한 마리 심겨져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세 마리 심겨져 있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거는 이제 골라서는 제가 못 나가고요. 주문하는 순서대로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데니 바위솔입니다. 이 아이는 작품 만드실 때 청색 부분을 넣고 싶다 하실 때는 포인트로 넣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데니 바위솔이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영상은 하우스에 있는 애들이 색깔이 너무나 예쁘게 지금 나와주고 있어서 다음에는 하우스에 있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궁금하신 사항이나 주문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상담전화 나가고 있으니까 문자나 전화 주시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바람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